여러분, 모두 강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드디어, 드림 리그 사커 2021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달라진 걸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수들의 그 사진들이 실제 사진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진짜로 바뀌었죠? 일단 저희 팀을 간단하게 보자면은, 루카쿠 선수 바뀌었고, 네, 이런 식으로 선수들의 그 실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송미 선수가 그 실제 사진이 아니라고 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검색을 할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나오면은 그때 보도록 하고 에이전트 그리고 스카우트가 있죠 오 뭐야 야자 피모나 위닝은 이런 거좀 지원을 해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자 계약을 했습니다. 스카우트 사용두명어 아끼겠습니다 네, 골드 아 아낄게요 일단은 팀걸리 선수 계약 지금이 시험 어, 초기니까. 새로 계약한 선수와 교체할 선수 교체 이런식으로 교체가 가능합니다 루카쿠 선수가 바뀐거는 좀잘나온것 같아요 이제 한번 경기 띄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경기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영의설이 나오고요. 와우, 루카쿠 역시 한국 감독이죠. 네, 한국 감독이고 제가 상대편입니다. 상대편도 별거 없죠. 확실히 AI여가지고 어, 뭐야 저 그래픽 뭔가 현실성이 좀더 나타난 것 같은데 루카쿠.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체감이 너무 위속체가 안네 A가 휴이었나 지금 조작 방법을 다 까먹었어요 일단 루카쿠한테 패스하고 루카쿠가 한번 졌고 그대로 때렸지만 네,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C가 롱패스였나? 오프사이드. 그럼 B가 패스겠죠. Oh, 자 갑니다. 패스. 그리고 시가 롱패스. 좋아요. 마르세요턴 사포. 아 이거 반칙 안 줘? 이거 판정이 공이 맞아 공이 맞아서 그런가? 자 빨라요. 빠르고 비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가고세르머니도 이런식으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침착하게 잘 넣었죠 근데 하늘이 진짜 같다는데 진짜 구름이 진짜 구름같아요 피모나 위니는 이런 모습을 전혀 보여주진 않거든요 일단은 조작키는 똑같은데. 자, 좋아요. 루카쿠, 루카쿠. 보메로 루카쿠. 와, 이걸 막아. 너무 정면이었나? 잘 피했죠? 정을 막아. C로 올리고? 뭐야. 오, 어, 이거 뭐지? 아, 여기서 헤딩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아, 너무 나로... 이거는... 사실 여기서 비를 눌렀어야 되는데, 제가 실을 눌러가지고... 자 갑니다. 육학, 한번, 한 번만 꼴 넣자. 자, 서포. 아, 여기서. Goalkeeper 아... Goalkeeper 개인기 칠걸, 그냥. 좋아요. The 네, 그때, 루카쿠 선수와도 패스하면 안 되죠. 지금. 패스하고. The 괜찮습니다. 일단 전반전은, 네, 이렇게 1대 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바로 후반전 넘어가도록 할게요. 혹시 어떤 게임이든 오랜만에 하면은 뭐야? 팀부스트 30이나 필요해? 겹었으면 뭐가 좋은 거지? 능력치가 좋아지나? 확실히 게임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어, 사람들이 뭐 20일 게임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뭐 아직까지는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랜만에서 그런가? 자, 루카쿠. 뭐야? 이게안들어와 아이고. 자, 이거는 돼. 네. 로인이니 정. 자, 이안쳐스루카쿠루카이 마르세어 말으세요. 턴 사포 와, 이런 거는. 왜 이러... 오, 좋아. 루카아 까비. 자, 스로인이죠. 찾겠습니다 확실히, 이거는 바로 바로. 저 교체 하라고 떠가지고 저건 좋은것 같아요 가마차게 안되나? 아이고 죽어 와, 볼 때. 아, 뭐야. A를 눌렀는데 왜 패스가 저렇게 나가지? 자. 이거는 스로인이죠. 교차하자. 자 뛰어 아 뭐야 아 저때 바로 그냥 수로 찔러줬으면은 바로 골까지 연결되는 이 거였는데 야야야 오자 성민 선수가 있었으면은 되게 좋았을 것 같은데 저한테 없어가지고 자루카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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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여기서 슛 아, 나이스 드디어 드디어 루카쿠 선수가 나왔습니다 세리머니가 이거 제가 따로 좋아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랜덤으로 나 t 세리머니를 봐야 되는 l 같죠? 깔끔했어요 원래 이런 거는 직접 온라인으로 해가지고 전 경기를 좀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실력이 지금 너무 형편이 없다 보니까 온라인으로 하면은 0 6%반릴것 네, 같아서 지금 네, AI랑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경기는 네, 이런 식으로 끝이 났습니다. 이제 뭐 선수 그이적장이한 경기마다 이제 다 바뀌니까 어떤 선수가 나온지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MVP는 로멜로 루카쿠 선수가 네, 됐고요. 주요 장면. 이런 건 확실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각도든 다볼 수가 있으니까. 아, 이거는 루카쿠 선수가 되게 아쉽게 놓쳤던 장면이고, 이거는 첫 번째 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이죠, 여기. 루카쿠 선수의 세기 골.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나가지? 후하게 잘 받은 것 같아요. 코치팩 5,900원. 이적시장 보면은 딱히 쓰고 싶은 그런 선수가 없네요. 지금, 지금 1200 골드가 있는데 딱히 끌리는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거 한 번만 해볼까요? 지금 오0 보석 있으니까 일반 선수 한 명. 해보겠습니다. 아니, 어떤 선수가 될지. 일반 선수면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겠지만. 얜 누구죠? 수비, 센터폭 좋아요. 그럼 수비 쪽을 좀 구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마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